어, 내 앞이다, 내 앞에.
아버님 쪽으로. 예, 예. 아버님 있는 건물로 가는 것 같아.
뜰게요. 아빠 숨어가지고 쓰는 거 있죠? 숨어가지고 벽 뒤에서 쓰는 거. 사이 가면 그거 다 잡습니다. 한 명 아니었나?
어, 왼쪽에도 한 명.
오케이.
컨테이너 쪽.
어, 봤어.
아빠 발소리 안 나요?
나.
일단 아버지 쪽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.
조심해, 거기 하나, 하나 있어.
기절. 컨테이너 있던 애 기절.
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걔는 나중에 잡고.
조심해, 아빠. 자리 잘 잡아, 자리 잘 잡아, 자리. 이쪽으로 한명 뛰어났는데, 아빠. 어디 있지?
그니까.
그 기절. 내가 어, 거기 있는 거 기절시켰는데?
요 옆집으로 갔나?
아버님 쪽에 있는 거.
어, 그래?
아, 그 애야?
예.
나머지는 어디 있지?
대훈아, 그거는 털었어.
뭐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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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기절시키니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
하나가 남았나, 그러면?
예.
어, 어디 멀리서 쐈다.
어, 어, 나 쏜다.